Hi, 안녕 비키, 빨리 왔네?
그래, 나는 원래 빠르잖아. 너는 항상 느리고, 야, 그리고 너 운동하는데 복장이 그게 뭐니? 나처럼 딱 붙는 것으로 이쁘게 한번 입어봐. 나 먼저 갈게. 이따 하라가 오면 같이 와.
아, 그래, 좀 이따 보자. 나는 왜 케이티의 말에 이렇게 상처를 받을까? 케이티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고 지적질하는 것 같은 저 말투가 정말 기분 나빠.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응, 그렇구나 예나야. 나도 케이티의 스스럼 없는 말투에 살짝 힘들긴 해. 하지만 자꾸 만나다 보면 나를 싫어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자신의 스타일이 그렇더라고. 그것을 너가 먼저 인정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
그래, 하지만 케이티의 복장 또한 나의 마음에 들지 않아. 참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지적질하는 말투도 그렇고 완전 미워 죽겠어.
맞아, 그럴 수도 있어. 하지만 케이티를 탓하기보다는 나에게 고칠 점이 없나를 살펴야 해. 그렇지 않고 케이티만 자꾸 탓을 하면 나의 모순은 하나도 고치지 못하고 성장이 멈춰버리는 거야.
그래, 이럴 때 남 탓을 하기보다는 먼저 자신의 모자란 점을 살피며 상대를 알고 대처해가는 것이 중요해. 그럼 하라와 케이티 그리고 예나 힘내자고.